한 명당 문화상품 5만원이기 때문에 한 팀에 문화상품 5, 4, 20, 20만원이 지금 걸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문화상품 5만원 받고 빨리.
화이팅!
자, 좋았어.
Let's go! 자, 일단 끝까지 2등.
고고.
좋아, 좋아, 좋아. 갑니다, 1등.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아!
이것들 봐라.
불폭탄 공격! 빵! 오케이, 한 명 잡았고.
아, 이 거지 같은 것들. 아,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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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원래 꼴찌에 있어야 좋은 아이템이 날라와요. 이거. 돌 굴러와요.
불폭탄! 빵이야! 오케이, 잡았고, 한 명 잡았고, 꿀꿀 걸렸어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좋아.
보이냐고요, 여러분? 야, 뭐하냐, 우리 팀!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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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거 문화상품권 5만원 걸려있다고요.
야!
진짜 이겨야 돼요, 이거. 야, 문상 걸려있다고요.
공격! 이 새끼야! 죽어라, 이 끄!
아!
나이스!
아, 안 돼. 아, 진짜. 아, 여러분, 진짜 기운 좀 내요.
뭐야, 뭐야!
거의 끝까지 왔어!
바나나 공격! 예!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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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아니, 내가 딱 공격했는데 뭐 하십니까, 우리 팀원들. 아, 이 막판에 역전이 나오네, 아이템이.
여러분들, 문화상품권 5만원씩 축하드립니다.
아. 야, 비모 가려, 비모 가려, 화면 가려.